시편 삼십구 편은 다윗의 시라고 나옵니다. 본 시의 내용은 다윗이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악인들로 인하여 극심한 어려움을 당하여 고통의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견딜 수 없는 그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면서도 속에서 터져나오는 불평과 탄식을 외치지 못하고 그 입에 재갈을 먹여 참고 있다고 말합니다. 삼십구 편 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라고 한 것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그가 받은 고통이 괴롭고 힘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음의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는 도대체 자신의 인생이 무엇이란 말인가 그러면서 깊이 깊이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깨달았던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한 다윗의 결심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돌아보면서 악한 자로 인하여 자신의 혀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설사 악이라 할지라도 자신은 그 악한 자를 판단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혀로 하나님 앞에 범죄한다는 것은 악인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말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인생을 살지 않기로 결심했다는 것, 참으로 대단한 신앙의 사람입니다. 어쩌면 다윗이 젊은 날에 사울의 그 고통을 피해 도망자로 살아갈 때에 두 번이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하나님의 심판을 의지하면서 스스로 심판자가 되지 않았던 것에 대한 염두에 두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땅에 악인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 다윗 곁에도 악한 자들로 인하여 다윗이 고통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다윗은 그 악한 자들 때문에 당하는 그 고통으로 인하여 자신의 입을 다물고 잠잠했다는 것은 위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삶의 극심한 어려움과 고뇌 속에 있었음에도 다윗은 범죄하지 않기 위해 말로 죄짓지 않기 위하여 침묵했다는 것. 악인으로 인하여 고통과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자신의 억울함을 말하고 싶었겠지만 그런 말도 안 하고 행여 자신의 말 실수로 인하여 악인들이 오히려 더 오해를 하거나 더 기뻐할 수 있는 것 같아 다윗은 침묵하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 절에 보면 선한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절의 하반절에 보면 그로 인하여 더욱 나의 근심이 심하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다윗은 입술로 죄를 지을까봐 원망 불평으로 부정적인 말과 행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로 결단하며 극심한 고난과 고통 중에서도 자신의 언행이 범죄하지 않도록 침묵을 선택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악한 자로 인하여 억울한 일로 고통의 눈물을 흘릴 때에, 마음속에 불만이 가득 차오를 때에 누군가에 가서 실컷 이야기하고 나면 속이 후련할 것 같지만 그것이 도리어 자신에게 불씨가 되어 기름을 끼얹는 듯 같은 분노만 더욱 확장될 뿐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잠자코 있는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그 악한 자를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의 자세였다고 고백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내 마음이 내 속에 뜨거워서 묵상할 때에 화가 발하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다윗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니 마음속에 뜨거운 울화가 치밀어 더 이상 견딜 수가 없게 되자 하나님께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사 절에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오 절에는 다윗은 자신의 인생의 연약함을 깨달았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한 뼘 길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측량의 단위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이렇게 연약하기에 모든 것이 헛되고 인생이 한낱 물안개처럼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인생이 실체 없이 사라질 그림자며 부를 축적하며 그 결과 누가 가져갈지 모르기에 이 모든 것이 헛될 뿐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가 깨달은 그 깊은 의미를 살펴보고자 원합니다. 칠 절입니다. 다윗은 인간의 덧없음, 무의미함과 잠시 왔다 가는 짧은 인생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주여 내가 이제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곧 하나님을 바라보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요, 인생의 궁극적인 초점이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인식함으로써 다윗에게는 새로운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일까요? 다윗은 지금까지 악한 사람들 때문에 고통스러워 하나님 앞으로 나와 기도했는데 그것은 지금까지 악한 자들이 자기를 고통스럽게 해왔던, 그래서 침묵하기 힘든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진짜 문제는 자기 자신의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지은 죄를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다윗 주변의 악한 자들로 인하여 삶의 초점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님밖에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침묵하게 되었습니다. 이 침묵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자신을 봄으로써 말미암는 침묵입니다. 악한 자 때문에, 그 고통 때문에 괴로워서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달려와서 하나님 앞에 서보니 그 악한 자가 주는 그 고통보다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자기 속의 그 죄악을 보니 더 괴로운 고통의 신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보고 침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시면 나를 모든 죄에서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과 우매한 자들에게 욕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의 침묵, 이것은 또 다시 인생의 헛됨이란 주제로 하나님은 다윗에게 보여주겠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라는 이 헛됨은 주의 징계 앞에서 헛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 절, 육 절에서 첫 번째 다윗이 그 헛되다는 다른 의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의 그 헛됨이라는 것은 인생이 짧고 부질없다는 의미였다면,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발견한 자신의 그 인생의 헛됨이란 십일 절에 보시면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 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생의 헛될 뿐이란 이 말은 다윗은 지금은 주님 앞에 자기의 죄를 보고 주님께서 그 죄의 징계를 하시면 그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영화로운 삶도 좀먹음 같이 소멸되게 되는 헛된 인생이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화라고 번역된 이 말은 인간의 욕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욕심이라는 이 말은 탐내다 혹은 갈망하다, 간절히 열망하다는 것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그렇게 욕심내어 살아보니 돌아오는 것은 다 헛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욕심내어 내가 그것을 취했지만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징계로 나타날 때에 그 욕심내어 얻어놓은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소멸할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기 때문에 헛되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행동 때문에 침묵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졌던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서는 순간 다른 사람의 문제는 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는 다윗의 신앙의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본 시편은 죽음을 앞두고 오고 오는 세대의 그리스도인에게 남겨준 신앙의 유산적인 그런 다윗의 고백의 시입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악인의 행동이나 악한 자가 나를 힘들게 해서 고통당할 때에 그 때문에 가슴 앓이하지 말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 다윗은 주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자기들의 욕심대로 다 빼앗고 취했다 한들 그들이 가진 그 영화나 간절한 그 열망, 욕심들은 하나님께서 징계하기 시작하면 다 부질없이 헛된 것으로 사라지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거두어 가시면, 주님이 한번 불어 부으시면, 주님이 훅 하고 한번 부르시면 그가 모아놓은 모든 재산들이, 재물들이, 영화들이, 모든 권력들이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인생은 한 손 넓이만한 짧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짧은 인생을 살면서 영혼을 사모하기 위하여 오히려 다윗은 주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잠잠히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참회의 기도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인생을 돌아보면 교만했던 마음을 내려놓고 다시 죄인일 수밖에 없는 자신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덧없이 지나가는 나그네로서 다윗의 유일한 고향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은 다윗의 일생을 돌아보며 타국인으로 살아야 하는 나그네 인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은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즉 다윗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그네 인생으로 살아왔던 것처럼 자신도 이 땅에서 영원히 머물 수 없는 나그네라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런 깨달음으로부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참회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신앙의 관점은, 하나님 앞에서의 관점은 이것이었습니다. 각 사람이 부여받은 단 한 번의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해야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핵심은 칠 절 말씀에 나옵니다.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두운 세상에 살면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 인하여 고통을 당할 때에 그 괴로움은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침묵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잠잠할수록 마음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악한 자들에게 당한 그 고통들을 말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다윗, 그 자신의 인생이 한 손뼘만큼 짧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상을 아둥바둥 살아왔지만 사실은 헛된 일로 소란하고 그림자 같은 인생을 살아왔다라고 자신은 깨달았습니다. 열심히 재물을 모으지만 사실 그 재물을 누가 거둘지 모르는 인생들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소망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다윗의 마음에 진정한 평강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에 대한 분노를 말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힘을 얻고 그 평강을 누리는 다윗의 그 고백의 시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의 죄를 보는 눈이 떠졌으며 그래서 주님 앞에서 회개의 눈물로 기도드리며 주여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말하고 싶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합니다. 그게 올바른 인생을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때문에 분노하고 악을 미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 앞에 자신을 살펴보라는 것, 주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더 복된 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짧습니까? 주님밖에 소망이 없다는 것을 올바르게 인식하고 한 손뼘 길이보다 짧은 그림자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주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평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